우리 주일에 골로새서 말씀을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골로새서 이 말씀의 중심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죠. 예수 그리스도. 골로새서에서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참 좋은 교회였지요. 그런데 다른 교회들처럼 이 초대교회였는데 여기 이단들이 침투합니다. 이단이 침투해서 예수님만으로 부족하다, 다른 것을 행해야 너희가 구원 얻을 수 있다, 이런 주장들을 하게 되죠. 그래서 골로새 교회에 침투한 이단들로 인해서 골로새 교회 교인들의 일부 사람들은 흔들렸습니다. 그 소식을 이제 골로새 교회 설립자인 에바브라로부터 로마의 감옥 안에 있던 바울이 듣게 되죠. 그 이야기를 듣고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가 골로새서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정확히 알면은 이단의 침투에도 괜찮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히 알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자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질문이 무엇입니까? 제가 새가족반 하면 늘 말씀드리는 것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질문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 누구신가? 이 질문을 해야 되고 반드시 거기에 대한 답변을 얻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렇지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질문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성령님은 누구신가? 질문해야 되고요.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반드시 얻어내야 됩니다. 어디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그 지식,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까? 성경책이죠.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성경을 읽지 않으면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소설책이 아니죠. 어떤 역사책이 아닙니다. 성경을 읽을 때 반드시 기도하면서 읽어야 됩니다. 성경은 영적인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고 성경 읽으면요, 10번을 읽어도 아, 맞아, 뭐 이런 일이 있었지 라고 하지만 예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이 10번을 읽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 읽고 묵상해야 되는데요, 반드시 기도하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읽어 나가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에게 은혜가 임하고 성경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고 그 가운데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설명을 하는데요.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 말씀하고 있고, 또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충만으로 가득하다 이렇게 또 말씀하고 있고요. 또 하나님의 비밀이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그것은 공개된 비밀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왜 공개된 비밀입니까? 예수님이 마음속에 들어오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지만 예수님이 마음속에 들어온 것을 거절하면 그 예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공개된 것이지만 그것을 받아들인 사람과 예수님을 받아들인 사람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너무나 다른 그런 결과를 맞이하기 때문에 공개된 비밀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도 그리스도에 대한 그 내용의 말씀인데요. 본문과 관련해서 저는 오늘 두 가지 내용으로 압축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자는 세상의 가치관과 이단의 주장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자는 세상의 가치관과 이단의 주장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골로새서 2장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자, 이단들이 교회 안에 침투했지요. 그래서 무엇을 주장합니까? 그리스도를 너희가 믿느냐? 근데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 그리스도를 믿고 하지만 음식법, 절기법 이런 거 다 지켜야 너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주장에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었지요. 여러분, 이 주장에 대해서 골로새 교회 교인들이, 일부 교인들이 흔들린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에 대해 분명히 알지 못했기 때문에 흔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 땅에 이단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왜 정통 교회를 다니다가 이단에 많은 사람들이 넘어갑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예요. 교회 오지만 교회 와서 많은 시간 동안 예배를 드리고 교제하고 봉사도 했지만 정작 예수님이 누구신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단들이 접근했을 때 아, 그런가 보다 그러면서 넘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질문은 너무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이 누구신가, 성령님이 누구신가 반드시 질문해야 되고요. 여기에 대한 답변을 반드시 얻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자, 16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는 음식법과 절기법으로 인해서 비판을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너희를 비판하는 비판 너희는 받아들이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근데 왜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 이유가 17절에 있는데요. 우리 17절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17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멘. 자, 이것들이 무엇을 말합니까? 이것들은 앞에 나온 16절에 나온 그 내용을 말합니다. 먹고 마시는 것은 음식법이고요. 그리고 절기나 초하루, 안식일 규정은 절기법입니다. 이 모든 것이 구약에 나오는 율법이죠. 그런데 이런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그림자와 같다. 그러니까 그림자는 율법 아닙니까? 실제이신 예수님이 왔는데 너희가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왜 그림자인 율법을 따르려고 하느냐? 바울은 지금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우리의 속사람이 변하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속사람이 완전히 변한다는 거예요. 겉으로 보이는 행동 참 중요하죠. 하지만 그 행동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 사람의 마음 가운데, 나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들어와 계시느냐, 이것이 우리에게는 보다 이 겉사람의 겉으로 나타난 행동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여러분들 다 아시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나옵니다. 두 사람이 성전에 기도하러 가죠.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었고 한 사람은 세리였습니다. 근데 바리새인은 기도할 때 나는 불의를 저지르거나 간음한 자들과 같지 않다라고 말하면서 내 옆에 있는 세리와도 같지 않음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드리죠. 그리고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랑합니다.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11조를 드린다라고 강조해서 말하죠. 반면에 세리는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사실 그는 기도하는 방법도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그의 마음에는 그 마음의 중심에 통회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회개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세리는 가슴을 치면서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면서 기도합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자, 누가복음 18장 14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자, 바리새인의 기도가 그 기도를 듣고 하나님이 인정하셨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어떤 형식도 없고 경험도 없는 이 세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그 기도를 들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마음에 통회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바리새인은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 기도하고 소득의 11조 드리는 것, 여러분 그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니죠? 신앙이 있으면 금식 기도할 수 있습니다. 소득의 11조 드리는 것, 정말 신앙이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죠. 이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그의 마음입니다. 그의 마음 가운데 교만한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난 이렇게 하고 있어. 그것을 너무 자랑스러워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고요, 사람들 앞에서 자랑합니다. 이런 자랑은 교만이죠. 교만한 기도. 그 기도는요, 결코 기도가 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아가려면 본질을 붙잡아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신앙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면 신앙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난주 목요일로 이제 다니엘 기도회가 다 끝났지 않습니까? 근데 다니엘 기도회 지난주에 나왔던 분들 가운데서 선한 목자교회 구홍림 장로님이 나오셨는데요. 아주 귀한 간증을 해주셨습니다. 이 장로님은 회사를 운영하는 분이시고요, 우성방직이라고 하는 곳의 CEO이십니다. 근데 교회에서 제자훈련을 받았어요. 근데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회사에서 예배드려라.
근데 마음에 너무 부담이 되고요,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우성방직이라는 곳에 그 직원들 중에서 교회 다닌 분들 한 10% 정도밖에 되지 않았고, 보통 이 직원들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 퇴근한 후에 술 한잔하면서 피로를 푸는 것이 그 회사의 어떤 문화처럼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예배를 드리라고 안 돼, 못 해 라는 마음이 마음속에 있었죠. 하나님이 계속 부담을 주십니다. 예배 드려라. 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어떻게 하지 못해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직원들과 함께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드린 이후에 또 이어서 소그룹 모임도 만듭니다. 그리고 공동체 모임도 만들어서 그런 모임을 갖게 되는데, 이 공동체 모임에서 야외로 나갔는데요, 큰 사고가 일어납니다. 공동체 모임의 규정을 어기고 직원 3명이 빠져나갔는데 술을 엄청나게 많이 마셨고 그중에 1명이 강에 빠져 죽습니다. 여러분, 이런 시련이 왔을 때 얼마나 어렵습니까? 다 신앙적으로 살자, 하나님을 믿으면 복받아 라고 말했을 텐데 술을 먹고 강에 빠져 죽었어요. 이 장로님이 엄청나게 충격받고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다시 믿음으로 일어섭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말씀에 순종하고 정말 회사를 신앙적으로 꾸려나가면 다 잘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시련이 또 옵니다. 아무런 이유도 없이 세무조사를 받게 되었고 검찰조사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회사가 통째로 흔들렸습니다. 이제는 끝났구나, 회사가 망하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그래 절망스러운 마음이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예기치 않은 여러 사건들을 통해서 회사를 붙들어 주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속사람이 변하고요, 또 그 사람의 성품이 변하고 모든 것이 달라지게 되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제가 청년 시절에 이 말씀 참 많이 외웠는데 무슨 내용인지 사실 잘 몰랐어요. 근데 말씀을 보면 볼수록 아, 이 말씀이 정말 생명 같은 말씀이구나, 정말 마음속에 많이 와닿았고요. 아, 그래, 예수를 믿으면 새 사람이 되는 것이구나. 근데 그것은요, 지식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 안에 성령이 임하고 말씀이 살아 움직이고 그렇게 갔을 때 정말 새로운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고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구홍림 장로님이라는 분이 제자훈련 받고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게 됐을 때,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거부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냥 그렇게 해도 회사가 잘 그렇게 돌아가는데 굳이 예배드리고 이렇게 해야 될까? 근데 거부할 수 없는 그 음성이 계속 들렸기 때문에 예배도 드리고 소그룹도 만들고 또 제자훈련도 하고 일대일 성경 공부도 하고, 전혀 그 간증 들으면서 아, 교회보다 낫구나.
회사인데 교회보다 낫구나 그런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 어떤 기업체를 경영해 보신 분들은 더 많이 알겠지요. 어떻게 회사에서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거절하지 못해서 그렇게 그 길을 걸어가는 거죠. 여러분, 교회 안과 밖에서 행하는 봉사활동은 참 아름다운 모습이고 정말 필요한 행동입니다. 근데 겉으로 보이는 모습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 속마음이죠. 예수님을 정말 모시고 살아가고 있느냐, 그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합니다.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분도 계시죠? 예수님을 초청하십시오. 예수님 제 안에 들어오십시오 라고 기도하십시오. 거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사람의 마음에 들어와서 사람을 괴롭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무속신앙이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 간증에도 나오지만 귀신과 하나님이 무엇이 다릅니까? 귀신은요, 무조건 복종하게 만듭니다. 인격적인 관계를 만든 것이 아니죠. 무당들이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근데 정말 우리가 기도할 때 참 우린 좋아서 기도하지만 좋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 너무너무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막 그러는데 기도할 수밖에 없어서, 기도하지 않으면 그 귀신이 괴롭히기 때문에 할 수 없어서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격적인 관계를 맺게 되죠. 하나님이 좋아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우리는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주시는 골로새서 2장 말씀 가운데에서 기억하기 원한 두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머리 되신 예수님에게 꼭 붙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에게 우리가 꼭 붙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인데요. 자, 골로새서 2장 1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멘. 자, 골로새 교회 안에 이단의 침투를 받고 그 주장의 마음이 흔들린 사람들이 있었죠. 그 이유가 뭐라고 말씀드렸지요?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마음이 흔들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르게 말씀드리면 그 머리 되신 예수님에게 붙어있지 않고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그 마음이 흔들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머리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예수님에게 붙어 있어야 됩니다. 붙어 있을 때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자, 요한복음 15장 4절과 5절 말씀 봅니다. 유명한 말씀이죠. 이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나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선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예수님 우리 안에, 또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라고 말씀하시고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런 신앙 고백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을 떠나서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이 신앙 고백은요, 너무나 귀한 고백이고 반드시 필요한 고백입니다. 신앙이 마음에 들어가 있지 않으면 뭐 그런 생각합니다. 꼭 붙어 있어야 되나? 뭐 예수님 있으면 좋지만 뭐 없어도 난 내가 다 할 수 있어. 이 마음을 가지면 그 예수님에게 꼭 붙어 있고자 하는 그 마음이 사실 별로 없는 거죠. 그래서 신앙적으로 살아가기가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교회 다닌 많은 사람들이 머리로는 이 요한복음 15장 4절과 5절의 말씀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예수님에 꼭 붙어 있어야 돼. 하지만 사회에서 직장 생활하거나 또 사업을 할 때 마음이 달라지죠. 신앙은 신앙이고 돈 버는 건 돈 버는 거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지요. 우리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자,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높임을 받길 원하시는데요. 자, 골로새서 2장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자, 여기서 말하는 세상의 초등학문은 율법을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런 율법에서 떠나게 된다라는 거죠. 바울은 골로새의 교인들에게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는데 아직도 사람들이 만든 규정에 순종하고 있느냐라고 말하면서 골로새 교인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대 한국 사회도 사람들이 만든 많은 규정들이 있죠. 다 나쁜 것은 아닙니다. 지켜야 되는 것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 흐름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주권보다 인권을 앞세우는 그런 이상한 규정들을 많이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서구 사회에서 유행하는 그 잘못된 동성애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사회를 많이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자, 로마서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로마서 8장 5절과 6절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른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럼 정말 그렇습니다. 날마다 말씀 읽고요, 기도하는 분은 영의 생각을 합니다. 영의 생각을 한다는 것은요, 예수님께 항상 기도한다는 거예요. 주님 어떻게 할까요? 교제하고 기도하고 주의 말씀을 듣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하지만 육신의 생각을 따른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루 종일 어떻게 돈 벌까? 내 아들, 딸 어떻게 좋은 대학 집어보낼까? 여러분, 돈 필요합니다. 우리가 돈 벌어야 세상에 살아갈 수가 있지요. 내 자녀 좋은 대학에 들어가는 것 싫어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말씀합니까? 우선순위를 말씀하는 거예요. 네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냐? 아니면 돈이 먼저냐? 네 자녀가 먼저냐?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계속 우리에게 그것을 묻고 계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무시하셔서 그러시느냐? 잘못 살기 원하셔서 그러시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먼저 내세울 때, 말씀이 내 안에 있을 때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다니엘 기도 이제 마치면서 지난주에 나왔던 강사분들 중에서 엠마오 교회를 섬기는 한창수 목사님이 계셨는데요. 저는 그 간증 들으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 엠마오 교회 안에 아이들이 있는데요. 성경 구절을 1000구절을 넘게 그렇게 외우는 아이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너무 놀랐어요. 1000구절. 엄청나거든요. 1000구절이면. 근데 이 엠마오 교회에서는 1000개의 구절을 아이들이 암송하면 영국으로 가는 비행기 티켓을 끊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과 함께 그 한창수 목사님이 영국으로 갔는데요. 갔을 때 그곳에서 만난 교수님이 이렇게 요청하셨어요. 얘들아, 너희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뭐니? 한번 암송해 보겠니? 라고 했을 때 아이들이 의논하고 어떤 것을 그 교수님 앞에서 암송을 했느냐 하면 마태복음 1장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장에 뭐가 있습니까? 족보가 나오죠. 참 족보. 그래서 이 교수님 물어보셨어요. 너희들 왜 마태복음 1장에 나온 족보 부분 어려운데 왜 이 부분을 암송했냐? 그러니까 아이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 말씀을 암송하면요, 구약 성경이 보여요. 이 구약 성경이 보여서 너무너무 이 족보 외우는 것이 은혜스러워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야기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장에 나온 족보 읽어보셨지요? 읽어보셨습니까? 근데 이 족보 읽으시면서 은혜 많이 받으셨습니까? 저는요, 청년 시절에 이걸 읽으면서 물론 한 명 한 명 따져보긴 했어요. 근데 은혜를 받았다? 저는 제가 목회자가 되고 나서 사실 이 마태복음에 나온 족보를 보면서 은혜 받았습니다. 그게 너무너무 은혜스럽더라고요. 그런데요, 이 초등학생밖에 안 된 아이들이 마태복음에 나온 족보를 보면서 은혜를 고백을 합니다. 어떻게 은혜 고백합니까? 이들이 구약 성경을 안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을 모르면요, 절대로 이 족보를 보면서 암송하면서 은혜 받을 수 없습니다. 참 놀랍다, 그런 생각했습니다. 말씀 암송하고 그렇게 하니까 구약 성경까지 보이는구나, 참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여러분의 손자 손녀들이 성경 말씀 많이 암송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 중에 노벨상 수상자 정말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모세오경 시편 말씀 정말 많이 암송합니다. 많이 읽고 많이 암송합니다. 근데 어떤 점에서 좋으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오경 그 법 얼마나 딱딱합니까? 그래서요, 그 많은 말씀을 읽고 암송한 이 아이들이 특별히 미국 사회에서 법조인들이 정말 많습니다. 쉽게 법을 공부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수들이 많고요, 정치인도 많고, 그리고 시편 말씀 많이 암송하는데 이들 가운데 예술계에서 탁월한 예술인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어렸을 때부터 암송하고 배우면요, 그래서 어떻게 공부하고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가 어렸을 때부터 스스로 깨닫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주신 골로새서 2장 16절에서 23절까지 이 말씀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자는 세상의 가치관과 이단의 주장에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머리 되신 예수님에게 꼭 붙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럴 수 있기 원합니다. 정말 예수님에게 꼭 붙어서 나 혼자 다 할 수 있어가 아니라 정말 주님께 꼭 붙어서 지혜를 얻고 힘을 얻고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그 신앙을 다 고백할 수 있게 원하는데요. 그래서 예수님을 정말 믿으면 이 신앙 고백이 있게 되는 것이요. 우리가 다 그럴 수 있게 원합니다. 정말 주님을 믿고 세상에 어떤 가치관이 그렇게 많이 주장이 되고 들려온다 할지라도 말씀을 먼저 믿고 또 교회 머리 되신 예수님에게 내가 붙어 있어서 교회가 함께 성장하고 개인적으로도 성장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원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히 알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을 날마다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머리 되신 예수님에게 꼭 붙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골로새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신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이신가? 왜 예수님께서 지혜의 근원이신가? 우리가 알고 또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많은 가치관들이 또 이단의 주장들이 우리 주변에 있지만 정말 예수님을 우리가 바로 알고 믿을 때 하나님 정말로 주를 향해서 온전한 신앙을 고백하며 정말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모시고 우리가 예수 안에 있어서 하나님 그 믿음과 은혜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피상적인 그런 신이 아니라 우리 내 안에 거하고 또 내가 그 안에 있어서 정말 주의 명령대로 따라 살아가며 그 안에서 정말 거룩을 고백하고 또 행복을 고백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가운데 주의 성령께서 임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이 모든 것을 주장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또 찬송하고 기도할 때 주의 성령의 임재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이 예수님을 알게 해주시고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며 그 구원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올 수 있도록 주의 은총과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오셔서 정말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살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살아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배 때마다 성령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 그 임재로 인해서 병이 치유되며 하나님 복잡했던 생각이 정리되고 하나님 세상 가운데 주지 못하는 그런 은혜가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게 해주시고 예수를 믿게 해주시고 구하게 해주시고 구한 것을 받을 수 있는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